뒷면은 마스에서 고정되어 있고 제외됨에 대한 공격적 그리고 자주 폭력적인 반응, 물질적 과정에 포함되지 못했을 때 좌절의 표현. 뒷면으로 가면 좀 반응이 폭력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왕의 자녀가, 그러니까 왕자가 막 여러 명이다, 한 5명이다 그랬을 때 그 중에 한 명밖에는 왕이 못 되잖아요. 그 나머지 4명의 형제가 있게 돼요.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다 왕이 될 가능성이 없죠. 근데 그 4명 중에 그 형이든 동생이든 자든 그 형제에 대해서 아, 그래, 쟤가 나보다 낫다, 쟤가 왕이 되는 게 맞아 라고 생각하는 왕자는 세자의 교육을 시켜주고 도와주는 그런 일을 할 것이고, 만약에 나머지 왕자 중에 세자보다 내가 더 똑똑한데 쟤가 됐다 이랬을 때는 반정을 일으키죠. 암살자를 고용하고 형제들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되는, 이게 그런 거에 관한 겁니다. 3번들 정말 역동적이에요.